저희 퀵파인더 서비스는 포장 영상 녹화 서비스인데요. 특징은 필요한 장비가 이렇게 CCTV만 있으면 CCTV에서 영상 녹화된 걸 분석해가지고 모든 운송장 정보의 운송장 번호 그리고 포장 시작 시간, 끝 시간을 다 확인해서 그걸로 영상을 만들어가지고 클라우드 서비스까지 제공하고 있습니다. 예를 들면 이렇게 모두 피킹된 상태에서 포장 작업을 시작할 때 운송장만 이런 식으로 올려두시면 이런 식으로 운송장 올라온 정보하고 운송장 번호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이 정보들을 가지고 모든 그 포장 작업들의 이 박스에 운송장이 붙는 정보까지 포함해서 하나의 영상으로 들어가고요. 이 영상들은 한 달 동안 저희 클라우드에서 서비스가 되고 있기 때문에 어디라도 인터넷이 제공되는 환경이면 거기에서 핸드폰이나 PC 뭐라도 편하게 확인해서 5분 내로 고객의 클레임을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저희는 또 다른 특징이 사용 시간이나 건수에 상관없이 카메라당 정액제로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많은 그 물량을 소화를 하거나 아니면 특정 이벤트가 발생한다고 해서 물량이 확 늘어난다고 해도 비용 부담 없이 평상시하고 똑같은 비용으로 운영을 하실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저희 자체적으로 한 달 동안 클라우드 서비스를 하고 있지만 고객사의 MVR 녹화기가 도입되어 있는 상태에서는 3개월 이상 영상을 보존할 수 있기 때문에 어떤 형태에서도 모두 가능하고, 그리고 혹시 고객들이 잘못된 작업 형태, 예를 들면 운송장을 이렇게 거꾸로 놓는다고 하더라도 저희 쪽에서는 운송장 번호 없는 상태로 영상들을 다 따로 만들어 가지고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대다수 인식률은 최소 95% 이상의 인식률로 처리가 되고 있지만 그렇지 않은 영상들도 빠지는 게 아니라 개별 영상이 만들어져서 미인식 영상으로 다 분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운송장 올려서 작업한 것들은 빠지는 게 하나도 없다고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